네, 강원에너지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의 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그 전통적인 에너지 플랜트 전문 기업에서 이제는 2차전지 소재 및 설비, 그리고 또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소형 모듈 원자로 SMR 분야로 빠르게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강원에너지의 전략적 행보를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던지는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과연 강원에너지의 이러한 과감한 신사업 투자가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발판이 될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단기적인 실적 부진을 넘어서 회사의 재무 건전성까지 위협하는 요인이 될 것인가. 네, 저희 분석은 제공된 자료에 근거하고 있음을 먼저 밝힙니다. 저는 이러한 신사업, 특히 2차 전지와 SMR이 강원에너지의 미래를 이끌 강력한 성장 엔진이 될 것이라는 그런 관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금 다른 시각인데요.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재무적 위험과 또 현재 드러나고 있는 실적이나 기업 가치 평가상의 문제점들을 좀 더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 이런 입장에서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원에너지는 아시다시피 1976년에 설립된 이후로 에너지 플랜트 분야에서 아주 탄탄한 기술력과 실적을 쌓아온 기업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안주하지 않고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성공적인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다는 점이죠. 기존 플랜트 사업이라는 안정적인 기반 위에 현재 가장 뜨거운 분야라고 할 수 있는 2차 전지 소재 및 설비, 그리고 미래에너지의 핵심으로 떠오르는 SMR 분야로의 진출은 제가 볼 때는 매우 시의적절하고 긍정적인 전략적 판단이라고 봅니다. 특히 2차 전지 사업 같은 경우는 자회사 강원이솔루션을 인수하면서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고요. 지금 회사 전체 매출의 약 73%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핵심 사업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외형만 키운 게 아니거든요. 2차 전지 양극재 공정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전기 히터 건조기, 이걸 자체 기술로 개발하고 상용화했다는 점은 기술적 경쟁력을 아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독자 개발 건조기는 또 경쟁사 대비해서 에너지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고객사의 생산 단가 절감에도 기여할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 BM 같은 국내 대표 2차 전지 소재 기업들이 지금 생산 기지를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강원에너지가 이들 핵심 고객사의 설비 공급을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사실은 지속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를 충분히 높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SMR 분야에서도 강원에너지가 가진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수십 년간 축적해온 고온 고압 설비 제작 기술, 이건 SMR의 핵심 기기 제작에 필수적인 역량이고요. 이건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진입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 진행 중인 주요 SMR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핵심 설비 중 하나인 증기발생기 공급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 이건 단순한 가능성을 넘어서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봅니다. 또 이건 정부의 원자력 발전 확대 정책이나 한미 원자력 협력 강화 같은 우호적인 외부 환경과 맞물려서 상당한 시너지를 창출할 잠재력도 내포하고 있고요. 물론 현재 PER이나 PBR 같은 가치평가 지표가 동종업계 평균보다 높다는 지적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2차 전지와 SMR이라는 혁신적인 신사업 분야에 대한 시장의 정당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SMR 사업을 통해 미국의 주요 에너지 기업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강원에너지의 미래 가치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프리미엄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 부분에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신사업에 대한 미래 기대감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기업이 처한 재무적 현실과 실적을 좀 더 냉정하게 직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2025년 10월 30일 기준으로 발표된 가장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요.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32% 증가해서 외형적으로는 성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영업이익은 16억 9천만 원의 적자를 기록했어요. 매출이 늘었는데 이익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겁니다. 이건 수익성 측면에서 상당히 심각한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더 우려스러운 점은 이런 부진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2025년 상반기 전체 실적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9.1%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아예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이걸 단순히 원자재 가격 변동이나 일시적인 공급망 문제로 치부하기에는 글쎄요, 근본적인 비용 구조나 수익 모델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 지표 또한 불안감을 더합니다. 부채 비율이 127.99%로 나타났는데요. 이건 업종 평균인 95.11%를 상당히 초과하는 수준입니다. 신사업 투자를 위해서 자산과 부채가 함께 늘어나는 것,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안정적인 이익 창출로 연결되지 못할 경우에는 고스란히 재무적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점이죠. 높은 부채 비율은 특히 요즘 같은 금리 상승기에 이자 비용 부담을 가중시키고 재무적 유연성을 제약할 수 있거든요. 기업 가치 평가 측면에서도 과도한 고평가 논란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PER이 무려 281.67배, PBR이 10.26배에 달한다는 것은 이건 뭐 시장이 이 회사의 현재 이익 창출 능력이나 순자산 가치에 비해서 극도로 높은 가격을 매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자기자본 이익률 ROE가 마이너스 1.02%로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주주들의 투자 자본을 활용해서 오히려 손실을 내고 있다는 뜻이니까 현재의 높은 valuation을 정당화하기는 더욱 어렵다고 봅니다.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만으로 이처럼 극단적인 수치들을 합리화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른다는 거죠. 설상가상으로 2023년 상반기에는 외환 파생 상품 거래에서 약 68억 원이라는 적지 않은 규모의 손실을 기록한 사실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운이 나빴다 이렇게 치부할 문제가 아니라 회사의 리스크 관리 시스템이 과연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또 예측 불가능한 금융위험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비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부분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들이 강원에너지 주식을 순매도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도 어쩌면 이런 재무적 불안정성과 리스크에 대한 우려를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물론 최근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 적자가 발생한 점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신사업 초기 투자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종의 과도기적 현상의 가능성에도 주목해야 한다고 봅니다. 2차 전지 관련 매출이 이미 전체의 73%를 넘어섰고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 BM 같은 핵심 고객사와의 공급 계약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사업의 기반 자체가 상당히 탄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실제로 2023년 3분기에는 비록 영업이익은 적자였지만 순이익 측면에서는 2억 1천만 원의 흑자를 기록하면서 전환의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건 뭐 금융비용 관리라든지 기타 영업 외적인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시사할 수도 있고요. SMR 사업의 경우는 정말 이제 막 씨앗을 뿌리는 단계입니다. 단기적인 재무적 부담보다는 이 사업이 가져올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 즉 미래 가치에 초점을 맞추어서 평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SMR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핵심 기기 공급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갖는 전략적 의미는 매우 큽니다. 이건 강원에너지가 가진 고온 고압설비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요구하는 SMR 분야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것을 국제적으로 공인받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향후 확대될 글로벌 SMR 시장에서 경쟁사들보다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중요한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재무지표의 등락만으로 미래 성장 동력의 가치를 섣불리 재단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점은 제가 좀 동의하기 어려운데요. 2차전지 매출 비중이 아무리 높아도 그것이 실질적인 이익 증가로 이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영업적자가 지속된다면 이건 단순한 과도기적 현상으로만 볼 문제는 아닙니다. 수익 구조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을 좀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주 경쟁이 심화되면서 마진율이 낮아졌다거나 혹은 예상보다 원자재 비용이 높았다거나 아니면 생산 과정에서 비효율성이 발생하고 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죠. 매출원가율이나 판매관리비 비중 같은 세부 지표를 보면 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시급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 순이익 흑자 전환, 뭐 긍정적인 신호일 수는 있습니다만 그 규모가 영업손실 규모에 비하면 사실 미미하고요. 무엇보다 기업의 본질적인 경쟁력은 영업활동을 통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이익 창출 능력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 부분이 먼저 확실하게 입증되어야 합니다. SMR 사업 역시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프로젝트 참여라는 사실 자체는 긍정적이지만 그게 구체적으로 얼마 규모의 계약으로 이어질지 또 언제부터 실질적인 매출과 이익을 발생시킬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참여와 실제 수준인 납품 사이에는 상당한 간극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SMR 사업은 기술 개발이나 설비 구축에 막대한 초기 투자가 필요한 특성상 단기적으로는 회사의 재무 부담을 더욱 가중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 상반기 실적 악화와 더불어 아까 말씀드렸던 68억 원 규모의 파생상품 손실 사례, 이건 리스크 관리 능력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낳습니다. 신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는 뭐 기술적 리스크, 시장 리스크, 운영 리스크 등등 다양한 위험 요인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과연 강원에너지가 이런 잠재적 위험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 좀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파생상품 손실은 재무적 위험 관리의 허점을 드러낸 것일 수 있어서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니라고 봅니다.
리스크에 대한 지적, 네, 타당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재 시장이 강원에너지에 부여하고 있는 높은 기업 가치, 즉 valuation이 나름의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PER이나 PBR이 업종 평균을 크게 상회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게 단순한 거품이라기보다는 강원에너지가 가진 독보적인 미래 성장 잠재력, 특히 SMR 분야에서의 선도적 위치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높은 기대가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 한다는 거죠. SMR 시장은 정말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고 그 성장 가능성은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큽니다. 강원에너지가 보유한 고온 고압 설비 기술력은 SMR의 핵심 부품 생산에 있어서 강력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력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 유수의 기업이 주도하는 프로젝트에 이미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기술력과 사업 수행 능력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국과의 협력은 단순한 파트너십을 넘어서 향후 SMR 기술 표준과 시장을 선점하는 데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는 중요한 프리미엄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각도에서 볼 필요도 있습니다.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 비율을 나타내는 PSR, 즉 주가 매출 비율이 현재 0.8배 수준이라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PSR이요?
네. PSR은 기업의 성장성을 평가하는 지표 중 하나인데 이 수치가 1 미만이라는 것은 현재 매출 규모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다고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즉, 향후 2차 전지나 SMR 사업에서 본격적으로 이익률이 개선되기 시작하면 현재 매출 수준만으로도 주가 상승 여력이 상당히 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죠. 따라서 현재의 높은 PER, PBR은 미래 이익 개선에 대한 기대를 선반영하고 있는 것이며 PSR 지표는 그 기대가 현실화될 경우에 잠재력을 보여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그 논리에 쉽게 설득되지는 않습니다. 미래 성장 기대감이라는 명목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는 극단적인 고평가 상태, 예를 들어 PER이 업종 평균의 몇 배가 아니라 수십 배에 달하는 168배에서 281배 수준까지 거론되는 상황을 온전히 설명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SMR 시장의 잠재력이 크다는 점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잠재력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얼마만큼의 이익으로 현실화될지는 현재로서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기술 개발의 난관도 있을 수 있고 경제성 확보의 어려움, 각국의 규제 문제, 사회적 수용성 등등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상용화까지는 예상보다 훨씬 긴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고요. 이런 불확실성을 고려할 때 현재의 마이너스 ROE, 마이너스 1.02%와 업종 평균을 월등히 초과하는 PER, PBR은 기업의 내재 가치에 비해 주가가 과도하게 부풀려 있을 위험이 매우 크다는 객관적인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PSR이 0.8배로 낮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해석하셨지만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PSR이 낮은 이유는 간단할 수 있습니다. 매출은 발생하고 있지만 그 매출이 이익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즉, 팔아도 남는 게 없거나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낮은 PSR은 높은 성장 잠재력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낮은 수익성을 반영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PSR이 낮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현재의 극단적인 PER, PBR 고평가 논란을 상쇄하거나 정당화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결국 기업의 가치는 지속가능하고 안정적인 수익 창출 능력에 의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강원에너지가 실질적인 수익성 개선과 재무건전성 확보라는 결과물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현재 시장의 높은 기대감은 언제든 실망감으로 바뀌어서 주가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SMR 사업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정부의 강력한 원전 확대 정책 기조라든지 한미 양국 간의 원자력 협력 강화, 이런 것들은 단순한 배경 설명이 아니라 실제 사업 추진에 있어서 매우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책적 불확실성이라는 위험 요인을 상당 부분 해소시켜주는 거죠. 이런 우호적인 정책 환경 속에서 강원에너지가 보유한 핵심 기술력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다양한 산업 플랜트 현장에서 검증된 고온 고압 환경에서의 설비 설계 및 제작 노하우, 이거는 SMR의 핵심 기기, 특히 높은 안전성과 신뢰성이 요구되는 증기 발생기 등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 엑스에너지와 같은 선도적인 SMR 개발 기업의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기술력을 입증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한 협력 의사를 넘어서 실제 공급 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업계에서는 빠르면 3개월, 늦어도 12개월 이내에는 이러한 참여가 가시적인 성과, 그러니까 구체적인 수주 계약 체결 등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희망 섞인 추측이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단계나 기술 검증 수준 등을 고려한 합리적인 전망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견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정책 지원이나 보유 기술력이 사업 성공을 100% 보장하는 것은 결코 아니잖아요. SMR 시장 자체가 아직은 상업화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술 표준이 완전히 확립되지 않았고 초기 건설 비용의 경제성 문제라든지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문제, 또 엄격한 안전 규제를 충족해야 하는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미국 프로젝트 참여가 고무적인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것이 반드시 대규모의 지속적인 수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초기 파일럿 프로젝트 이후 실제 상용화 단계까지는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기술적인 난관에 부딪히거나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해서 프로젝트 자체가 지연되거나 심지어 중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SMR 시장 선점을 위한 글로벌 경쟁은 이미 매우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강원에너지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다른 글로벌 대기업들이나 후발주자들의 거센 추격을 따돌리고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을지는 글쎄요, 미지수입니다. 새로운 경쟁 기술이 등장할 가능성도 항상 열려 있고요. 따라서 단기적인 성과에 대한 지나친 기대보다는 이러한 불확실성과 잠재적 위험 요인들을 철저히 관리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프로젝트 지연 또는 실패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견고한 리스크 관리 계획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리스크 관리에 대한 우려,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강원에너지가 이러한 리스크를 관리할 역량이 부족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강원에너지가 신생 벤처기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존의 핵심 사업인 산업용 플랜트 사업, 예를 들어 SK하이닉스와 같은 대기업의 필수적인 산업용 보일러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사업은 여전히 건재하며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일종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2차 전지나 SMR과 같은 신성장 동력에 대한 투자를 뒷받침할 수 있는 중요한 재정적 기반을 제공하는 거죠. 또한 사업 다각화 전략 자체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기업의 위험을 분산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정 산업의 경기에만 의존하는 것보다는 성장 잠재력이 높은 여러 유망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것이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다고 봅니다. 강원에너지는 이러한 장기적인 전략적 판단 하에 기존 사업의 안정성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미래를 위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해야 한다고 봅니다.
물론 기존 사업의 안정성이 버팀목 역할을 한다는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신사업, 특히 아직 불확실성이 크고 막대한 초기 투자가 필요한 SMR 사업에 공격적으로 자원을 투입하면서 재무 레버리지가 눈에 띄게 높아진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부채 비율이 업종 평균을 훌쩍 넘어 127.99%까지 상승했다는 것이 그 객관적인 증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단순히 기존 사업이 안정적이라고 해서 모든 위험이 상쇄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제가 지적했던 68억 원 규모의 환헤지 목적 파생상품 손실 사례는 회사의 리스크 관리 시스템이 과연 이러한 재무적 위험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는지 심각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게 일회성 실수인지 아니면 시스템적인 허점인지를 좀 파악해야 합니다. 과연 강원에너지가 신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재무적 위험, 예를 들면 금리 변동, 환율 변동, 자금 조달 같은 것들, 그리고 운영적 위험, 기술 개발 실패라든지 프로젝트 지연, 원가 상승 같은 것들을 충분히 예측하고 이에 대한 견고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 최악의 경우 신사업이 기대했던 성과를 내지 못하거나 중단될 경우 그것이 회사 전체의 재무 건전성과 지속 가능성에 미치는 충격파는 어느 정도일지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사업 다각화가 항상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과도한 확장이 오히려 핵심 사업의 안정성까지 위협하면서 기업 전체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늘 저희는 강원에너지가 2차전지와 SMR이라는 매우 유망한 신사업 분야로 뛰어들어서 미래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다는 점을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이것이 기존 사업의 한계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이고 올바른 전략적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SMR 분야에서 보여주는 기술적 잠재력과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은 강원에너지의 미래 가치를 밝게 비추는 핵심 요인이라고 평가합니다.
반면에 저는 강원에너지가 이 과정에서 직면하고 있는 재무적 부담, 즉 높은 부채 비율과 지속되는 영업적자 문제, 그리고 시급한 수익성 개선 과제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또한 현재 시장의 기대치가 반영된 극도로 높은 valuation에 부응해야 한다는 엄청난 도전 과제 역시 안고 있습니다. 신사업의 잠재력은 분명 존재하지만 그 잠재력이 현실화되기까지 거쳐야 할 과정 속의 재무적 리스크와 수많은 불확실성에 대한 냉정하고 신중한 평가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신사업이 가져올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와 그 과정에서 감수해야 할 현실적인 위험 부담 사이에는 분명 해석의 차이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논의를 통해 한 가지 분명해진 것은 강원에너지가 성공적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철저하고 체계적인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점에는 우리 두 사람 모두 동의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강원에너지의 진정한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미래 성장 가능성이라는 한쪽 측면만 볼 것이 아니라 현재의 재무 건전성 상태, 실질적인 수익 창출 능력의 개선 여부, 그리고 급변하는 2차전지 및 SMR 시장 환경 변화와 같은 다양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그런 균형 잡힌 시각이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강원에너지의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을 다각적으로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어느 쪽의 관점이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셨는지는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통찰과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제공된 자료 속에는 오늘 다룬 내용 외에도 강원에너지의 구체적인 기술 경쟁력의 세부 사항이라든지 2차전지 소재 사업의 상세한 현황, 그리고 SMR 프로젝트의 실제 진행 단계와 관련된 더 깊이 있는 정보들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강원에너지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